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미리 부탁드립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메일을 보내주시고 계십니다. 오늘 새벽을 넘어 거의 아침까지 내용들을 확인했는데요. 아직까지 읽어야 할 메일들은 산더미처럼 쌓여 있습니다. 확인한 메일만 해도 벌써 수십 개가 되는데요. 그만큼 그간 소통이 원활하게 되지 않았다는 생각이 들어 죄송할 따름입니다. 의견들을 보면 정말 다양합니다. 주위 눈치 보면서 밥갈기 힘들다는 의견부터 애정어린 조언, 강력한 비판 등 102030 남성분들 위주로 정말 많은 의견들을 보내주셨는데요. 이외로도 연령, 성별을 떠나 정말 많은 의견들이 오고 있습니다. 하나하나 꼼꼼히 읽느라 시간이 많이 걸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젠더 이슈에 대해선 정말 다양한 시각과 의견들이 있었고 그간 소통 부재에 대한 비판도 정말 많이 이어졌습니다. 특히 게임 영역에 대한 아쉬움과 많은 질타에 대해선 어떠한 변명도 하지 않겠습니다. 글 마지막 줄에 쓰다 보니 욱해서 너무 세게 말한 것 같아 미안하다라는 반응도 일부 있었는데요. 그간 소통에 부족했던 점은 어떠한 변명의 여지도 없기에 더 강하게 비판하시더라도 겸허히 받겠습니다. 무엇보다 주위에 바까는 것도 눈치 보이고 스트레스 받고 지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의 기대와 희망을 건다는 반응에 정말 큰 힘이 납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보내주신 의견들은 꼼꼼히 읽으며 차곡차곡 정리 중입니다. 며칠간 더 취합하고 최종적으로 모아 민주당에 가감없이 잘 전달하겠습니다. 102030 남성들을 대변할 수 있는 신선한 캐릭터가 탄생할 거라 믿습니다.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저는 그런 신선한 캐릭터가 되지도 못하고요. 저의 캐릭터의 한계도 명확하다는 걸 잘 알기에 새로운 청년들을 많이 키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혹시 메일 보내실 분들 계시면 편하게 보내주시길 바라고요. 그간 민주당에 전하고 싶으셨던 이야기들 가감없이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그간 글로 많이 남겼기에 간단하게 핵심만 하나 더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당내 온라인 커뮤니티의 중요성에 대해선 이번에 제대로 느꼈을 거라 생각합니다. 부동산, 게임, 먹방 유튜버 등 다양한 플랫폼에 민주진영 정치인들이 출연해야 한다는 점에 적극 공감하기도 하는데요. 다만 주위 프로게이머나 몇몇 정치와 무관한 인플루언서들만 보더라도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민주당의 민심이 크게 밀리고 있기에 실제로 싫어하거나 혹은 부담스러워서라도 합방을 거절하고 있습니다. 결국 커뮤니티와 유튜브는 악어와 악어새처럼 연결되어 있는데 커뮤니티 여론을 대선 이전처럼 돌리지 못하는 이상 뉴미디어 영역에서 활동하기가 매우 어려운 환경이란 뜻입니다. 실제로 어느 정도냐면 선거기간 동안 만난 일부 프로게이머 동료들은 저와 사진 찍은 것도 공개하지 말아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공개되면 같이 욕먹을 테니까요. 그러니 마냥 욕할 수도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민주당에선 20대 남성을 대변할 수 있는 유능하고 신선한 캐릭터를 등장시켜 분위기를 전환시키고 커뮤니티별 여론을 다시 잡을 수 있도록 체감할 수 있는 정책을 발굴하고 몇몇 정치인들은 과거 갑병원 의원님처럼 진정성을 보이며 소통도 하고 이를 기반으로 시민들은 탄력을 받아 커뮤니티에서 열심히 박갈기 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박갈기 할 분들은 민주진영에 애정을 가지고 계신 구독자분들과 지지자분들이겠죠. 그리고 제가 할 일은 따로 있습니다. 초중고내 직업인 특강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데 프로게이머 겸 유튜버 강연이면서 동시에 미디어 literacy 민주시민교육을 접목시켜 게임을 예시로 다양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밀리긴 했지만 추후 PC방 소통도 준비 중이고 게임인들의 니즈도 파악하면서 꾸준히 소통할 예정입니다. 그러면서 점차 프로게이머들이 가장 크게 영향받는 몇몇 게임 사이트들도 관심을 끌어내 보겠습니다. 이외로도 다양한 인플루언서들을 만나 사회공헌 활동 등을 통해 공감대 형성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면 당장은 힘들더라도 점차 민주진영 정치인들에게도 마음을 열어준다고 생각합니다. 당연히 1, 2년 후를 보고 하는 일은 아닙니다. 5년, 10년 후를 보고 하는 일이기에 당장은 무슨 소용이냐 싶을 수 있지만 길게 내다보고 추후에는 메타버스 같은 영역과 정치를 접목시켜 세련된 민주당의 모습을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 추가적인 소식들 틈틈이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청년 발굴에 대해서 저는 가교 역할을 하며 좋은 분들 그리고 저보다 훨씬 유능한 분들 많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선거 이후로 곽상도 씨 논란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데요. 대구시장 준비한다더니 서울시민이었다 라며 대구 지역에서 제대로 역풍을 맞은 겁니다. 이번에 대구 시민들의 심기를 제대로 건드렸다는 소식인데요. 눈앞에 있는 것만 봤을 때 서울시장 투표를 장려하려고 본인의 서울시장 선거 인증을 했다가 대구 시민들한테 제대로 찍힌 겁니다. 물론 서울 송파구에 주민등록을 둔 곽상도 씨의 행동이 위법은 아니지만 지역구는 대구인데 왜 주민등록이 서울에 있는지 이해가 안 간다라는 대구 시민들의 비판이 이어진 것이죠. 대구 경실련은 국민의힘 윤리규칙 품위 유지에 따라서 곽상도 씨를 징계할 것을 요구하기도 했는데요. 이에 네티즌들도 많은 비판의 목소리들을 내고 있습니다. 일은 안하고 문재인 대통령 아들 뒷조사나 하러 당기다가 대구시장을 출마한다니 그것도 서울 사람이, 이런 반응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곽상도 씨 말고도 대구 지역구인데 서울에 똘똘한 한 채를 갖고 있다는 의원이 7명이나 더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곽상도, 류성걸, 양금희, 주호영, 윤재옥, 김용판, 추경호 의원과 현재는 무소속이지만 사실상 국민의힘인 홍준표 의원까지 8명이 대구 지역 국회의원이지만 서울에 집을 소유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물론 앞에 말씀드렸듯이 이 자체가 위법은 아닙니다. 다만 정의당 대구시당 측은 부동산 투기가 문제라며 집값이 폭등하는 서울에 집을 둔 지역 국회의원들의 행태가 달갑지 않다며 정부 탓만 하지 말고 각자부터 성찰하길 바란다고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사실상 서울에 살고 있으면서 지역에 가서는 또 지역을 열심히 챙기겠다. 물론 다른 당에서도 이런 사람들이 있겠죠. 그 자체가 문제라기보다는 현 정부를 향한 맹목적인 비난, 그리고 곽상도 씨를 향한 비판들, 이런 점들을 주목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임은정 검사 관련한 이야기를 전하려고 하는데요. 최근 조응천 의원이 임은정 검사를 대놓고 저렇게 저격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최근 이성윤 지검장, 박범계 장관을 저격하기도 했는데요. 이에 대해서 임은정 검사가 직접 입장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간략하게 요약해보면 사실관계 호도하고 뉘앙스를 비틀어서 결과적으로 사실과 다르게 알려지고 황당한 비난을 받기에 직접 입장을 밝힌 겁니다. 게다가 정정보도 요청이나 민형사를 걸기엔 직업이 직업이니만큼 자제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직접 입장을 밝힌 건데요. 그래서 널리 알려야겠다 생각했습니다. 우선 사실관계나 법리를 잘 모르는 자칭 보수단체의 고발과 이걸 이용해서 약방의 감초마냥 수시로 임은정 검사를 불러내는 몇몇 매체들의 악의적 기사에 주위에서 많이 걱정했는데 조응천 의원조차 물색 모르고 임은정 검사를 걸고 넘어졌다는 거죠. 쉽게 요약해서 보안을 유지해야 할 감찰 내용을 공개한 바가 없는데 마치 그런 것처럼 주장을 하기에 이렇게 글을 남겼다는 거고요. 중요한 사건에 대한 오보가 계속해서 이어져서 국민의 알 권리 보장, 오보 대응을 위해 감찰부에서 공개하기로 결정한 최소한의 정보를 담벼락에 소개했을 뿐이라는 겁니다. 감찰 3과장과 임은정 검사의 의견이 달랐다고 밝힌 게 공무상 기밀 누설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다는 건데 이미 그건 기사로 여러 차례 소개가 됐고 몇몇 기자들도 알고 있어서 비밀도 아니라는 거죠. 뻔히 알면서 저런 기사를 왜 쓰나 의아할 지경인데 그걸 또 굳게 믿는 듯한 조응천 의원의 담벼락 글에 악의적 기사가 이어져서 부모님이 걱정하실까 우려된다는 거죠. 한마디로 고발장을 쓰든 기사를 쓰든 공개적 글을 쓰든 사실관계를 확인하고 신중하게 써달라는 임은정 검사의 요청이었습니다. 이게 일부 언론을 통해 보도가 되기도 했는데요. 신중하게 글을 썼으면 좋겠다는 거죠. 이에 많은 네티즌들도 임은정 검사를 열심히 응원하고 있는데요. 이런 소식들이 알려지지 않으면 임은정 검사가 잘못했네, 공무상 기밀 유출하면 당연히 그건 잘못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런 오해를 바로잡기 위해 주위에도 이런 소식을 알려야겠다 생각을 했고요. 저 또한 일부 커뮤니티에서 계속해서 제가 20대 1배아를 주장했다고 하는데 터무니없는 왜곡이고요. 저는 20대 1배아라는 주장에 적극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앞으로도 민주당의 변화를 위해 가교 역할 열심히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